퇴사한 지 삼 년 만에 우리 회사 사무실에 그 사람이 다시 나타났다. 예전엔 매일 허드레질 도맡아 하던 계약직 아주머니였는데 이번엔 파트너사 대표로 등장한 거다. 우리는 전부 어안이 벙벙했지. 특히 과거에 그 아주머니를 개무시하던 부장님. 그날 이후로 사무실 분위기 좀 웃겼다. 그 아주머니, 아니, 이제 대표님은 늘 조용했고 성실했다. 커피 심부름, 문서 복사, 심지어 부장님 개인 빨래까지 맡았었다. 근데 그걸 거절도 못하고 다 해주면서 부장님은 대놓고 무시했거든. 계약직 주제에 감히? 그 말은 아직도 생생하다. 근데 그분이 퇴사하고 나서 우리랑 계약한 업체 하나 생겼는데 그 회사가 갑자기 무섭게 성장하더라. 그게 그분이 차린 회사였을 줄은 아무도 몰랐지. 이번 계약건으로 우리 회사는 그쪽 회사에 전적으로 의존하게 됐고 갑을 관계가 뒤집혔다. 회의실에서 부장님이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땀을 뻘뻘 흘릴 때 그분은 한마디만 했지. 그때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? 계약직 주제에 뭐라고요? 부장님은 말이 없었고 사무실은 조용했다. 그 사람은 미소 지으며 회의실을 나갔고 그 순간 다들 속으로 박수를 쳤다. 당하는 사람은 기억하고 무시한 사람은 잊는다. 근데 인생은 결국 돌고 도는 거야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